안녕하세요. 미니스탁맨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사일 비트코인의 시대를 사는 우리, 그렇지만 부켈레 형, 그거 너무한 거 아니요? 라는 주제로 미니스탁 매수일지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어, 이날 미장은 위와 같았습니다. 지수 최고점 대비 다우 마이너스 오 점 일 퍼센트, 나스닥 마이너스 육 점 일 퍼센트, 에스앤피 오백 마이너스 삼 점 오 퍼센트입니다. 어, 꽤나 많이 좀 내려와 있는 상태죠. 지수도. 어, 매수 타이밍이라 저는 보고 있습니다. 뉴욕 마감 기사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십일월 일자리 보고서 실망, 불확실성이 확대됐다라는 내용입니다. 이날 고용지표가 발표되었는데요. 비농업 부문 고용이 전망치의 절반에도 못 미치면서 안 좋은 숫자를 보여주었습니다. 지금 오미크론에 또 높아진 인플레이션, 그리고 안 좋게 나타나는 고용지표, 여러 가지가 시장을 갈수록 불확실성의 장세로 몰아가고 있습니다. 뭐 다행인 거는 유가가 그나마 확 낮아진 그런 상황이라는 것과 실업률이 소폭이지만 좀 낮아진 것을 들 수가 있겠습니다. 두 번째, 기술주 큰 폭 하락, 테슬라 육 점 사이 퍼센트 하락. 어, 십 년물 장기 국채금리가 큰 폭으로 하락을 했습니다. 어, 보통 일반적으로 장기 국채금리 하락하면 많은 부채 비율을 가지고 있는, 어, 그렇게 사업을 하고 있는 기술주에 좀 유리한 국면이 펼쳐지는 편이죠. 그래서 장기 국채금리가 큰 폭으로, 어, 상승하면 기술주가 떨어지고 하락하면 기술주가 오르고 하는 식의, 어, 국면이 일반적으로 펼쳐졌었는데 이날은, 어, 그냥 뭐 대중 없이 됐죠. 이날 보여주는 모습은, 어, 향후 불확실한 전망과 성장 둔화를 염려하면서 국채금리도, 장기 국채금리도 내려갔고 기술주 역시 내려갔죠. 불확실한 상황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나스닥은 또 고점 대비 마이너스 육 점 일 퍼센트 수준이어서 꽤나 공포스러운 수준까지 지금 와 있음을 체감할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오늘도 룰대로 매수하였습니다. 계속 매수를 하고 있지만 계속, 어, 깎여나가면서, 어, 평가액이 늘지 않고 있습니다. 삼천구백만 원 정도 되어가고 있고요. 수익률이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아, 수익률을 떨어뜨리는 주범 디즈니와 메타 그리고 에이티앤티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유니티는 최근에 비중을 좀 열심히 싣고 있어서, 어, 수익률이 많이 좀, 어, 내려간 상황입니다. 금일 주문 내역은 디즈니 칠만 원, 포드 삼만 원, 애플, 알파벳 각각 삼만 원씩, 메타 오만 원, AMD 오만 원, 엔비디아 이십삼만 원, 스퀘어 십일만 원, 유니티 삼십삼만 원, AT&T 칠만 원, 총 백만 원 매수했습니다. 어, 주말 동안 갑자기 비트코인이 급락을 했습니다. 관련해서, 어, 고점에 비트코인에 진입을 하셨던 분들은 굉장히 좀 걱정스러운 주말을 아마 보내셨을 것 같습니다. 한국경제 기사인데요. 비트코인 이십 퍼센트 폭락한 날 추가 매수 물타기 뛰어든 엘살바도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엘살바도르란 나라인데요.
어, 부켈레 대통령이 하락장에 백오십 개를 추가 매수했다라는 내용입니다. 이게 뭐 부켈레 대통령 개인이 백오십 개 샀다라고 하면 뭐 이슈 될 게 사실 없죠. 근데 나라 돈으로 해서 이슈가 되는 겁니다. 어, 뭐 이 나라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을 법정화폐로 채택했죠. 정말 비트코인에 목숨을 건 나라이고 비트코인 도시도 만들 거라고 합니다. 어디에 있는 나라라면, 어, 나라냐면 요렇게 나라 국, 국기는 이렇고요. 어, 그리고 과테말라, 온두라스 사이에 있는 나라라고 볼 수가 있고, 보시면 뭐 대한민국 경상북도 정도의 크기가 되며 인구가 육백오십일만 명이다. 어, 그렇게 많, 큰 나라는 아니죠. 나이브 부켈레 어, 대통령인데 인기라고 돼 있습니다. 하도 검색하는 사람이 많, 많나 봐요. 예. 이분이 주말에 이십 퍼센트 급락한 비트코인을 이 타이밍에 나라 돈으로 백오십 개를 매수했다라는 내용인데, 어, 뭐 이런 내용도 하셨대요. 칠 분 차이로 저점을 놓쳤다고 아쉬워하는 글도 올리셨다고 합니다. 부켈레 대통령이. 어, 엘살바도르는 국가 차원에서 비트코인을 천 개 이상 보유하고 있으며, 어, 최근 단기 급락이 나타날 때마다 추가로 사들여왔다라는 내용인데, 어, 나라 규모, 그러니까 나라 차원에서 사는 것 치고는 많지 않은 규모이고, 실제로 뭐 지금 백오십 개 샀다는데 이게 엄청 큰 돈까지는 아니죠. 나라 기준으로 보자면. 어, 우리나라 기준이라서 그럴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간. 근데 좀 그런 생각이 들어요. 만약에 우리나라 대통령인 문재인 대통령께서 직접 비트코인 매수를 나라 돈으로 지시하면서 어, 빨리 비트코인 매수하세요 막 이러면서 칠 분 차이로 아, 저가 매수 실패했네 이러면서 어, 트위터나 뭐 페이스북이나 이런 데 글을 올리셨다면 과연 <laughs> 어떻게 될까요? 상상도 잘 안 됩니다. 엄청나게 욕을 많이 먹었겠죠. 아예 한 국가의 대통령이 펀더멘탈이 잘 확인되지 않고 수급에 의해서 크게 좌우되는 이러한 비트코인의 나라의 명운을 걸다니 정말 놀랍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어, 이와는 반대로 찰리 멍거는 비트코인은 혐오한다 라는 식의 날선 반응을 보이고 계시는데, 아무래도 보수적인 관점에서 보실 수밖에 없는 나이대이시기도 하고 어마어마한 경력을 자랑하시는 버핏옹의 오른팔이라고 봐야 될까요? 오른팔이라고 하면 좀, 어, 멍거 형님이 싫어하시겠죠. 나이도 더 많으실 테고. 어쨌든 레전드시다 보니까 충분히 그런 반응을 보이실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좀 듭니다. 하지만 다만 좀 엘살바도르는 너무 같고 멍거 형님은 너무 심하게 보수적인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어찌 보면 우리는 비트코인의 시대를 지금 살고 있다라고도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과연 이 비트코인의 광풍으로 누구는 지금 현재도 뭐 엄청난 부자가 되셨고, 하지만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은 돈을 잃었겠죠. 어, 어쨌든간 뭐 현재는 점점 변동성이 줄어들고 있으면서 안정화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직 뭐, 어, 현물 비트코인 그 거래 이티에프는 나오지가 않고 있긴 하지만 선물은 있죠. 비토라고.
어쨌든 뭐 점점 안정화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게 금과 비슷해지는 것 같다는 생각도 많이 들고요. 다만 아직도 많은 수의 알트코인들은 결국 언젠가는 정리될 운명이겠죠. 그리고 비트코인이나 뭐 이더리움마저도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씨비디씨가 나오는 타이밍에 과연 이게 어떻게 변화될지, 가격이 오를지 떨어질지 없어질지 아니면 점점 더 강력해질지 모르겠습니다. 기대가 참 됩니다. 어, 저는 공부를 하면 할수록 뭐 백서도 읽어보고, 어, 뭐 이런 것들 여러 가지 글들 보고 영상도 보고 하면 할수록 잘 모르겠더라고요. 더 헷갈리고 더 이거 내가 분명하게 아는, 알기가 어렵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서 쉽게 진입을 못 하는데요. 어, 이런 생각이 든다는 것 자체가 저도 어찌 보면 좀 나이가 들어서 이제는, 어, 그래서인가 싶기도 하고 트렌드를 좀 잘 못 쫓아가서 아, 부자가 이래서 안 되는 거지라는 <laughs> 좀 우픈 그런 생각이 좀 들기도 합니다. 어쨌든 엘살바도르 대통령님은 나라 돈으로 이렇게 베팅을 하고 계시는데, 어, 비슷한 분이 또 계시죠. <laughs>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기업의, 어, 씨이오분은 회사 돈으로 하고 계시는데, 뭐 회사 돈으로 씨이오가 하는 건 뭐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해요. 뭐 의사회에서 다 인정하고 실제로 비트코인 투자로 성공적인, 어, 투자를 지금까지 해왔기 때문에 실제 본업보다 코인 투자가 더 중요해진 회사가 됐죠. 근데 뭐 대통령 엘살바도르 같은 경우에는 뭐 나라 돈으로 하니까 아 이거 좀 심한 것 같아요. 이건 좀 국민들의 모든 국민의 동의가 됐다고 볼 수가 있나라는 생각도 좀 들고요. 어, 나라 돈은 좀 그 형님 그거 좀, 좀 심한 거 아니요? 라고 말을 좀 해주고 싶습니다. 네, 뭐 재미로 한번 말씀드려봤고요. 진짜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비트코인을 이제서라도 좀 투자를 해야 되나라는 생각 좀 드는데 과연 언제 사야 될지 아, 잘 모르겠습니다. 올해 내내 쳐다만 봤어요. 올해 내내 쳐다만 보면서 한 삼천팔백만 원인가요? 그때까지 떨어질 때도 어, 쉽게 못 들어왔어요. 과연 떨어지면 떨어지니까 또 못 사고 오르면 오르니까 못 사고 늘 그렇게 껄무새만 되고 있습니다. 주식은 그래도, 어, 회사가 보이고 매출이 보이고 이익이 보이고 애널리스트의 평들이 보이고 하는데 비트코인은 아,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도, 그래도 관심을 쭉 갖고, 어, 자산 배분의 측면에서 어느 정도 한번 보유해보는 전략을 취해보는 것도, 어, 뭐 좋은, 충분히 좋은 전략이 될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지금과 같은 시대에는, 어, 많이 변화가 있으니까요. 예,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고요. 성공 투자 기원 드립니다. 감사합니다.